안녕하세요, 제이미. 오늘 점심에 그리스 샐러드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특별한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스 샐러드는 신선한 토마토, 오이, 그리고 페타 치즈가 필수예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제이미. 오늘 점심에 그리스 샐러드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특별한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스 샐러드는 신선한 토마토, 오이, 그리고 페타 치즈가 필수예요.
페타 치즈요? 그거 양젖으로 만든 치즈 맞죠? 약간 소금기 있는 맛이 기억나요.
맞아요. 그리고 올리브도 빠질 수 없죠. 특히 칼라마타 올리브가 인기예요.
카라마타 올리브는 보라색이라서 항상 포도랑 착각해요. 한 번은 진짜 포도인 줄 알고 먹었어요.
와, 그거 정말 재밌네요. 드레싱은 주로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섞어서 만들어요.
그렇군요. 양파도 들어가나요? 샐러드에 양파 향이 나는 것 같았어요.
네, 얇게 썬 적양파도 꼭 넣어요. 그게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그럼 샐러드에 빵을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겠네요. 저는 항상 빵이랑 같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리스 사람들도 그렇게 먹어요. 샐러드 국물에 빵을 찍어 먹는 게 정말 인기예요.
들으니까 갑자기 배고파지네요. 제이미, 혹시 오늘 저녁에도 그리스 샐러드 먹을래요?
좋아요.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볼까요? 재료 다 기억했죠?
네, 혹시 토마토 대신 사과 넣으면 안 될까요? 저번에 냉장고에서 우연히 사과만 남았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제이미. 오늘 점심에 그리스 샐러드 먹어봤어요? 안녕하세요, 제이미. 오늘 점심에 그리스 샐러드 먹어봤어요? Hi, Jamie. 你今天午餐有吃过希腊沙拉吗？ 그리스 샐러드. 希腊沙拉。
네, 먹어봤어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특별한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먹어봤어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특별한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有啊，但说真的，我还是不太清楚里面有什么特别的食材。특별한，特别的。
그리스 샐러드는 신선한 토마토, 오이, 그리고 페타 치즈가 필수예요. 그리스 샐러드는 신선한 토마토, 오이, 그리고 페타 치즈가 필수예요.
希腊沙拉一定要有新鲜番茄、小黄瓜和费塔起司。 페타 치즈, 羊乳酪。
페타 치즈요? 그거 양젖으로 만든 치즈 맞죠? 약간 소금기 있는 맛이 기억나요. 페타 치즈요? 그거 양젖으로 만든 치즈 맞죠? 약간 소금기 있는 맛이 기억나요.
费塔起司
那是用羊奶做的吧？我记得它有点咸咸的味道。
소금기,
咸味。
맞아요. 그리고 올리브도 빠질 수 없죠. 특히 칼라마타 올리브가 인기예요. 맞아요. 그리고 올리브도 빠질 수 없죠. 특히 칼라마타 올리브가 인기예요.
没错，还有橄榄也不能少，尤其是卡拉马塔橄榄很受欢迎。
올리브, 橄榄。
카라마타 올리브는 보라색이라서 항상 포도랑 착각해요. 한 번은 진짜 포도인 줄 알고 먹었어요. 카라마타 올리브는 보라색이라서 항상 포도랑 착각해요. 한 번은 진짜 포도인 줄 알고 먹었어요. 卡拉马塔橄榄是紫色的，我常常搞错，以为是葡萄。有一次真的当葡萄吃了。 착각하다.
搞错。 와, 그거 정말 재밌네요. 드레싱은 주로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섞어서 만들어요. 와, 그거 정말 재밌네요. 드레싱은 주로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섞어서 만들어요.
哇，那真的很有趣。酱汁通常是用橄榄油和柠檬汁混合的。
드레싱, 酱汁。
그렇군요. 양파도 들어가나요? 샐러드에 양파 향이 나는 것 같았어요. 그렇군요. 양파도 들어가나요? 샐러드에 양파 향이 나는 것 같았어요. 原来如此，那洋葱也会加吗？我觉得有洋葱的味道。
양파,
洋葱。
네, 얇게 썬 적양파도 꼭 넣어요. 그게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네, 얇게 썬 적양파도 꼭 넣어요. 그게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会，还会加切成薄片的紫洋葱，这样味道会更丰富。
풍부하다, 丰富。
그럼 샐러드에 빵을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겠네요. 저는 항상 빵이랑 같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럼 샐러드에 빵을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겠네요. 저는 항상 빵이랑 같이 먹고 싶더라고요. 这样配面包吃应该更好吃。我总是很想和面包一起吃。 곁들이다, 搭配。
그리스 사람들도 그렇게 먹어요. 샐러드 국물에 빵을 찍어 먹는 게 정말 인기예요. 그리스 사람들도 그렇게 먹어요. 샐러드 국물에 빵을 찍어 먹는 게 정말 인기예요.
希腊人也这样吃，用面包沾沙拉的汤汁很受欢迎哦。
국물, 汤汁。
들으니까 갑자기 배고파지네요. 제이미, 혹시 오늘 저녁에도 그리스 샐러드 먹을래요?
들으니까 갑자기 배고파지네요. 제이미, 혹시 오늘 저녁에도 그리스 샐러드 먹을래요? 听你这么一说，我突然又饿了。 Jamie，你今天晚上要不要也吃希腊沙拉？ 배고프다, 肚子饿。
좋아요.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볼까요? 재료 다 기억했죠? 좋아요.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볼까요? 재료 다 기억했죠? 好啊，这次我们自己做看看吧。你记得所有食材了吗？ 직접, 亲自。
네, 혹시 토마토 대신 사과 넣으면 안 될까요? 저번에 냉장고에서 우연히 사과만 남았었거든요. 네, 혹시 토마토 대신 사과 넣으면 안 될까요? 저번에 냉장고에서 우연히 사과만 남았었거든요. 可以。如果把番茄换成苹果可以吗？上次家里冰箱只剩苹果了。 우연히, 偶然。
안녕하세요, 제이미. 오늘 점심에 그리스 샐러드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특별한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스 샐러드는 신선한 토마토, 오이, 그리고 페타 치즈가 필수예요.
페타 치즈요? 그거 양젖으로 만든 치즈 맞죠? 약간 소금기 있는 맛이 기억나요.
맞아요. 그리고 올리브도 빠질 수 없죠. 특히 칼라마타 올리브가 인기예요.
카라마타 올리브는 보라색이라서 항상 포도랑 착각해요. 한 번은 진짜 포도인 줄 알고 먹었어요.
와, 그거 정말 재밌네요. 드레싱은 주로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섞어서 만들어요.
그렇군요. 양파도 들어가나요? 샐러드에 양파 향이 나는 것 같았어요.
네, 얇게 썬 적양파도 꼭 넣어요. 그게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그럼 샐러드에 빵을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겠네요. 저는 항상 빵이랑 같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리스 사람들도 그렇게 먹어요. 샐러드 국물에 빵을 찍어 먹는 게 정말 인기예요.
들으니까 갑자기 배고파지네요. 제이미, 혹시 오늘 저녁에도 그리스 샐러드 먹을래요?
좋아요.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볼까요? 재료 다 기억했죠?
네, 혹시 토마토 대신 사과 넣으면 안 될까요? 저번에 냉장고에서 우연히 사과만 남았었거든요.
그리스 샐러드. 希腊沙拉.
특별한, 特别的.
페타 치즈, 羊乳酪.
소금기, 咸味.
올리브, 橄榄.
착각하다, 搞错.
드레싱, 酱汁.
양파, 洋葱.
풍부하다, 丰富.
곁들이다, 搭配.
국물, 汤汁.
배고프다, 肚子饿.
직접, 亲自。
우연히, 偶然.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